너 이제 대구 태생도 아니야.
대구야!
네 고향도 없어 이제.
대구 사람인데 고향이 없어.
그걸 증명해줄 고향이 없다고 고향이.
아, 왜 내 고향 없어?
나라 잃은 서러움이라는 게 이런 건가. <laughs> 고향도 없는데 그냥 인천 사람 해. 내가 껴줄게. 아, 왜 안 오지 전화가? 오네. 아, 빨리 빨리 받아!
아니, 복권 벌써 다 긁었어?
나 오늘 밖에 나갔으면 사고 났을 거야.
왜?
운이 그지 같거든.
<laughs>
내 옆 사람은 당첨됐어. 존나 열받는 건.
아, 아니, 옆 사람 누구?
옆 사람 만세하고 있는데 나 시무룩해져서 나왔어. 근데 네가 전화 안 받아서 존나 열받았어. 지금 얼굴 시뻘개졌어.
나? <laughs> 아니, 1분이었는 걸. <clears throat> 아, 쏘리, 쏘리. 영도 보고 있었어.
똑바로 받아.
아, 어질어질하다.
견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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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따라왔어. Hi. <laughs>
아이,
오늘 생은 여기까지 할까 일단?
그래.
우리 왜 병신이야? 우리 왜 맨날 병신이어야 돼?
아, 그 대구 진짜 빡세다.
대구 싫어. <laughs> 대구 미워.
아,
너도 대구 미워하자.
대구.
너 고향도 없어졌잖아. 너 이제 대구 태생도 아니야.
대구야!
네 고향도 없어 이제.
대구 사람인데 고향이 없어.
너 대구 사람 아니라니까. 그걸 증명해줄 고향이 없다고 고향이.
아, 왜 내 고향 없어?
나라 잃은 서러움이라는 게 이런 건가. <laughs> 고향도 없는데 그냥 인천 사람 해. 내가 껴줄게.
그냥 갑자기 고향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거야?
인천 고향 해. 고향 인천.
<laughs>
그 어릴 때 삥 뜯겨본 거 3번 이상이면 인천 사람이거든?
와, 삥 뜯긴 거 무섭다.
난 그게 당연한 건 줄 알았어.
어.
다들 그러고 사는 줄 알았어.
와, 너 키를 보고 삥 뜯는 애가 있어? 완전 무서울 텐데.
나는 뭐 씨발 뭐 날 때부터 187로 나왔냐? <laughs> 내가 씨 탯줄 끊을 때부터 187로 끊었냐? 나한테도 158일 때가 있었고, 어?
<laughs> 키가 언제쯤부터 그럼 180이 넘었었는데.
나 180 넘은 거는 중3 때.
와, 중3 때 어떻게 180이 넘지?
그때가 183이었어.
와, 중3 때 183이라고?
그러니까 중1 때 158, 중2 때 177.
와,
갑자기 누가 늘려놨음. 갑자기 신이 나 자고 있는데 <laughs> 신이 자고 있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나 정수리랑 발끝 잡고 쭉 늘려놨음. 그 1년 사이에.
신기하다.
자, 기억에 남는 게 중1부터 중학교 2학년 될 때까지 매일 밤을 성장통에 시달려가지고 잠을 못 잤음.
헐, 그건 좀 마음 아프네.
진짜로.
맨날 그럼 무릎이 아픈 거야?
아니, 다리뼈 전체가.
다리뼈.
종아리랑 허벅지랑 그냥 다리가 아픈 게 아니라 근육통 이런 게 아니라 뼈가 아린 느낌이 계속 들어. 약하게.
아,
뼈가 늘어나는 거니까. 개꿀 빠셨네? 잠 못 잤다고요. 죄송한데. <laughs> 우리 엄마도 못 잤다고. 내 다리 주물러 주느라.
어, 뼈가 아픈 거니까. 근데 키가 어떻게 그렇게 갑자기 후룩 큰 거지? 신기하다. 나도 한 중2, 중3 때부터 키 고정돼가지고 그때부터 변함이 없었어.
너 키 몇이지?
나? 나 방송에서 <laughs> 비공개.
아 그래? 너 비공개 존나 많네?
맞아.
너 이름도 비공개 아니야, 봄이야?
아, 이름도 8년을 숨겼는데.
너 몸무게도 비공개 아니냐? 70kg야?
아, 뭔 소리야.
<laughs>
아, 이번에는 100kg 못 죽고 죽었네.
아 진짜 너무 빈곤하게 죽었어. 60kg대에서 죽었어. 이거 진짜 우리 생존 게임이 아니라 거의 난민 게임 했어 이번에.
아,
꽃핀 캐릭터의 몸무게가 약간 그거야. 만족 지수야. <laughs> 생활 만족도 지수. 수치야 수치. 이 게임에 스코어가 있다면은 그건 꽃핀의 몸무게야.
아, 진짜 웃기네. 아, 대구 너무 빡시다.
그러게 빡세다.
대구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가야겠어.
아니?
<laughs> 아니야?
아니?
아니야?
나한테 이런 모욕감을 준... 나 참을 수 없어. 너 참을 수 있어?
오, 참기 좀 어려울 수. 오, 야, 졸부가 이건 어때?
뭐.
이거 유튜브 영상으로 줘야 되잖아.
뭐야 왜 갑자기 사랑 고백을 해?
아, 뭔 소리야!
이런 거... 아 방송 중에 나 이런 거 못 받아쳐. 방송 끝나고 해.
야, 언제 그랬어?
아 재밌다.
워킹데드적 삶을 살고 싶긴 하다. 재밌겠는데.
워킹데드적 살?
아, 아, 아니, 실제로는 힘들지?
실제로? 아 게임에서?
아하.
방금 우리가 한 게 워킹데드지 뭐야 그러면?
<laughs>
아 너 워킹데드 어디까지 봤다 그랬지?
너무 오래전에 봤어. 기억이 잘 안 나, 사실.
사실 워킹데드 같은 배경이면은 사람들을 준내 받아가지고 시참으로 이런 세력 저런 세력 존나 만들어서 사람들끼리 이제 PVP 해야 돼.
음. 아하.
경쟁을 해야 돼.
아,
사실 워킹데드 세계관은 이제 사람이 더 무서운 세계관이라.
아, 그렇긴 해.
그리고 이제 막 거점 뺏고 사람들 죽여가지고 자원 뺏고.
와.
와 근데 그렇게 하려면 진짜 음식 스폰 최저로 해놓고 무기 스폰 최저로 해놓고 그 상태에서 총 먹은 사람이 저거거든. 그러면은?
<laughs>
총 먹은 사람이 대통령이야.
안 입고 오면 집 앞에서 총 땅땅 쏘고 도망가면은.
그니까 좀비 존나 몰려오는데 무기도 없을 거 아니야.
와, 재밌긴 하겠다.
근데 진행이 안 될 것 같은, 존나 빡칠 것 같은데 진행이 안 돼서?
<laughs>
좀보이드 운빨 디펜스네. 쪼문디. 배 존나 꼬르륵거린다 씨발.
엥? 치킨은 안 시켰어요?
갑자기 안 마려워서 그냥 안 시켰는데 이젠 시킬 수가 없게 됐어.
헐, 빨리 밥 먹어.
시킬걸 라고 할 때 살걸.
헐.
밥 해줘.
어, 왜 현실에서 대구맵에 살고 있는 거야?
밥 줘. 난 현실에서 60kg야.
<laughs> 내 캐릭터보다 더 말랐어.
내 캐릭터는 65kg라도 됐지. 현실 만족도 60%래.
씨발.
셉투다 모드.
근데 셉투다 모드 할 바엔 아예 셉투다를 한번 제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다.
아, 셉투다도 재밌긴 하지.
아마 너 하는 거 보니까 요새 존나 아, 아니다. 이 새끼 주방 짓겠구나.
<laughs> 주방이 얼마나 중요한데. <laughs> 아니, 나 저번에 했을 때 막 농사도 짓고 막 그랬었어.
아 맞아. 슈퍼 옥수수 그런 거 만들었었지.
주방 지을 일이 없었지. 그 아래쪽에서 상자 정리하고.
맞아. 그때가 너랑 나랑 처음 만났던 거 알아? 그 셉투다 할 때?
아, 그때 처음 만났나?
그때 영상으로 있어가지고 기억나. 썸네일이 너 뭐야, 짱구에서 나오는 그 뭐야 돼지 캐릭터 그거랑 합성시켜 놓은 거.
어.
아니다, 그 캐릭터에다가 그냥 머리에 꽃 달아 놓은 거.
<laughs> 어라.
그런 영상이 있었어.
아, 아니, 두 번째 만난 거밖에 기억이 안 나가지고.
두 번째 만난 게 뭐지?
두 번째가 강제 열었던 포포 서버 때인가? 그때였던 것 같은데.
그랬나?
그때 뭐냐 조디악이랑 무슨 번개의 돌 같은 거 캐면서 <laughs> 화석 장사하고 있었는데 그때 너 초대돼가지고 이야기 했었던 거 기억나긴 함.
난 그건 기억 안 난다.
오,
하... 저는 그럼 여기서 가봅니다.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합시다.
수고하셨습니다. 오케이. <laughs> 아, 그래 오늘 재밌긴 했어.
<laughs>
<laughs>
이발 정말 힘든 게임이었어.
오케이, 수고했어.
간다.
바이.
아, 야무지게 했다.